창세기 28장 1-5절 개역개정. 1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2 일어나 밧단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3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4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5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어제는 장자 축복을 뺏긴 에서를 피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하려고 하는 야곱을 이삭이 불러 다시 축복하여 당부합니다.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신 명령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민족과 결혼하지 말고 친족들과 결혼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신 축복받는 아담의 계보를 이루라고 부탁합니다. 불신자와의 결혼에 대한 반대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왜 불신자와 결혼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실까요? 그 이유는 불신자와 결혼은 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쉽지 않은 결혼 생활인데 믿지 않고 불신자라면 대부분 믿지 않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런 사례를 많이 보아왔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지혜와 명예와 부와 권력까지 다 가졌던 솔로몬 왕은 우상을 섬기던 이방 여인과 결혼함으로 말년에 하나님을 버리는 치명적인 결과를 낳게 됩니다. 믿는 자와 결혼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 됩시다.